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 구약 오백십칠 면에 있습니다. 구약 오백십칠 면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로부터 삼십사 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밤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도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부족한 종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시고 성령께서 주관하옵시되 나팔수로 사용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당신이
이스라엘 연합왕국 이전에는
어머 어머
사사들이 통치를 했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왕을 원함으로 하나님이 왕을 세웠는데 이스라엘 연합왕국 일 대 왕은 사울, 이 대 다윗, 삼 대 솔로몬으로 이어졌고, 오늘 오전에도 말씀했듯이 솔로몬의 범죄로 인하여 나라가 둘로 나누고, 그래서 그 아들 르호보암이 남유다 왕국을 통치하고, 그리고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근데 오늘 솔로몬 때는 엄청난 축복을 받았는데, 솔로몬의 풍부한 부귀 영화를 보면은 첫째, 솔로몬의 내각을 봅니다. 사 장 일 절로부터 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히롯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 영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봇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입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그랬습니다. 솔로몬의 내각을 보면은 제사장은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 그리고 서기관은 엘리호렙과 아히야, 사관은 여호사밧, 그리고 군대 장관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랍니다. 그리고 사 장 칠 절에 보면 솔로몬의 열두 장관을 두어서 왕과 왕실을 위해서 식물을 예비했고, 각각 일 년씩 한, 일 년에 한 달씩 식물을 예비해 놓은, 참으로 솔로몬의 내각은 대단합니다. 그런데 솔로몬 시대의 번성기를 보면은 유다와 이스라엘이 분열되기 이전의 번영기를 보면 이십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십 절을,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유다와 이스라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그랬습니다.
솔로몬 시대는 최강대국으로 이렇게 보면은 블레셋 사람의 땅서부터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 모든 나라를 다스렸고, 또 솔로몬이 사는 동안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칠 정도로 대단한 그러한 솔로몬 시대의 부귀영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 본절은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이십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삼 장 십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그러니까 사 장 이십구 장 본절은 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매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사 장 이십구 절에 지혜가 나오는데 그 지혜는 호크마인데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적절히 결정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온전한 영적인 상태를 가르치는데, 그러므로 실제적인 능력은 자신과 하나님의 온전한 영적 상태에 나온다는 사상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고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적절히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
아멘.
그리고 총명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는데 이 총명은 예리한 판단력, 어렵고 복잡한 문제를 정확히 해결하는 능력, 이것이 총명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심히 많이 주시고 그랬는데 이 공동 번역에는 다윗에게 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한없이 주셨으므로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무한정 한없이 주셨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성은교회도 모두가 지혜와 총명이 넘쳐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넓은 마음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아멘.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시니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넓은 마음은 히브리어로 로아부레브인데 큰 넓이를 가진 마음. 그래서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이것은, 이 표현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음과 풍부함을 표현하는 관용어인데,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한없이 무한정 주셨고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다의 모래같이 주셨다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열왕기상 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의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아멘. 솔로몬의 지혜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났고 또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그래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솔로몬이 기록한 글이 여럿이 있는데 사 장 삼십이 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여러분, 솔로몬의 삼천 잠언이 나옵니다. 근데 솔로몬의 잠언은 후세에 다 전해지지 않았는데 성경에 나타나 있는 잠언은 그 일부로 삼분의 일 분량이요. 아마 후대에 전해지는 동안 소실되었거나 혹은 가장 훌륭한 것만 추린 까닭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한없이 주시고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주시고 그리고 동쪽 모든 사람들의 지혜보다 뛰어난 지혜를 주셔서 그가 솔로몬의 삼천 잠언을 기록하였고 그리고 그 노래가 일천다섯이 기록됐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들이 다 전해지지 않았고 성경에는 아가서와 그리고 시편 백삼십이 편, 시편 칠십이 편 정도가 그 노래 중에 남은 것으로 나옵니다. 어쨌든 솔로몬 하나님이 한없는 지혜를 주셔서 정말 수많은 글을 남겼어야 돼도 불구하고 여인에 빠져서 그래서 여인들이 여호와께 마음을 돌려 우상을 숭배하게 했고 그는 버림받은 불행한 사람이 됐다는 것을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솔로몬은 삼천 잠언을 말하였고 그 노래가 일천다섯 편이요. 그리고 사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모든 분야의 박사였더라. 삼십사 절 봅니다. 삼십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밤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 말한지라 그랬습니다. 식물학 동물학에 있어 솔로몬의 다양한 그러한 견식을 갖췄을 뿐 아니라 또한 각각의 분야에 있어서 깊이까지 갖췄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이 엄청난 부와 명예와 그리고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정말 놀라운 축복을 받은 자가 솔로몬입니다.
네.
여러분 삼십사 절을 봅니다. 삼십사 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얼마나 그 솔로몬의 지혜가 대단했고 온 나라의 소식이 들림으로 그 지혜를 들으러 천하 모든 왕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원했다는 겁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와 명성은 열방 중에 널리 퍼졌고 결국 많은 나라의 왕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을 방문토록 했고, 그리고 솔로몬 시대 때 가장 최강대국으로 여러분 모든 나라들이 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는 놀라운 그런 최강대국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때가 솔로몬 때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근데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일천 명의 여인들을 사랑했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앞에다가 온갖 우상 산당을 지어줬고, 그 여인들이 안타깝게도 그 마음을 돌려 여호와를 떠나게 하였고 우상을 같이 섬기고 산당을 지어준 자가 솔로몬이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되고 부자 될 때 조심하라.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부름받은 자는 많되 택함 받은 자 적고 택함 받은 자 중에 충성하는 자 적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 빼앗는다. 천국은 철저한 차별이 있는 거. 뭐 어떤 사람 이렇게 말하지요. 천국에 차별이 있다면 나는 가지 않겠다. 그러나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으로 여러분, 천국은 철저한 차별이 있는 곳입니다. 베드로가 그랬죠. 주여, 우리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를 따랐는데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때 주님이 인자가 다시 올 때 너희는 한상에서 나와 함께 먹고 마실 것이며 열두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겠노라.
아멘. 아멘.
철저한 차별이 있는 곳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침노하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천국을 침노하시고 영혼의 때를 위해서 많이 힘을 오시고, 그래서 천국에서 함께 영생 복락의 축복을 누리되 다스림을 받는 자가 아니라 다스리는 자가 돼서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 축복이 솔로몬의 엄청난 축복을 받으시고 솔로몬이 멸망당한 그 더러운 것들은 본받지 말고 주 앞에 가는 그날까지 경고로 이 말씀을 새겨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